분명 같은 힘을 준 것 같은데, 그리고 같은 느낌을 준 것 같은데 소리는 언제는 잘 나고 언제는 잘 안 난다면 같은 것 같지만 다르기 때문이에요. 그럴 때 있을 거예요. 노래를 하는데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진짜 안 좋은 날도 있겠지만 소리가 유독 안 잡히고 힘이 안 붙는 느낌이 들 때, 자, 이럴 때는 가장 크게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성대이지만 꼭 성대라고만 볼 수도 없는 이유가 있어요. 성대, 밀어내는 호흡, 압력이 곧 힘을 결정하기 때문이에요. 이 세 가지 요소는 떨어지지 않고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관계입니다. 호흡을 성대가 비벼지며 붙들고 있어야 압력이 그만큼 강하고요. 그럼 큰 소리가 납니다. 반대로 성대 힘을 풀고 소리내면 호흡이 세게 되고 그만큼 잡힌 공기가 없으니 압이 없어 소리가 그만큼 약해지고요. 따라서 학생마다 소리 크기를 크게 가져가는 방식을 본인에 맞게 잡으면 돼요. 뭐 나는 성대 접지의 감을 잘 알고 있으니까 풀어지진 않아 하면 호흡과 소리를 뱉는 느낌을 세게 줄수록 텐션이 높게 올라갈 것이고, 아, 나는 성대 접지를 잡는 방법은 잘 모르지 하면 뱉는 느낌보다는 소리를 안으로 가지고 소리 내려 하는 방식이 텐션을 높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오늘따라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소리에 힘이 안 들어간다 하시면 소리는 평소처럼 내되 발음을 이로 발성 연습하는 거예요. 이 발음 자체가 아 발음에 비하여 호흡과 소리가 뱉어지는 느낌보다는 가지고 있는 느낌이 강한데 일단 성대 접지가 자연스레 조여지고요. 붙여진다는 거죠. 그럼 성대 접지가 잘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호흡과 소리를 세게 밀어도 성대가 잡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자연스레 크게 나옵니다. 텐션도 올라가 있고요. 기억하세요. 힘이 잘 안 잡히는 날은 이 발음으로 텐션을 다시 올려줄 것.